Get screened 하면은 검사를 받는 거예요. Get screened 검사를 받는. 그래서 get 다음에 과거분사는 get이 어떻게 당하다란, 무엇을 당하다라는 뜻이거든. Get 다음에 과거분사는 수동태예요. 수동태. 무엇을 당하다. 검사를 받는 거예요. 검사를 받는 거죠. 검사를 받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더 적어. 적은 결과를 낳는데요. 그 질병에 대해서. 왜냐하면 they are so terrified. 그들은 매우 terrified는 겁먹은, 두려워하는 그런 뜻이에요. 겁먹어서, 겁먹어서 그래. What they might find. 관계대명사가 어떤 것이죠. 그들이 찾을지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요즘 뭐 이제 뭐 간암 비율이 막 올라오고 있다는 뉴스가 나와. 근데 내가 평소에 뭐 가족 간에 관련 가족력이 있다든가 하면은 사람들이 검사 받는 거를 겁내는 거예요. 뭐 검사했다가 남이면 뭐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래 이 의도는 이 두려움을 주는 뉴스의 의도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검사를 받고 이제 뭐 조심하고 치료 잘 받는 게 의도인데 의도와는 반대로 사람들 오히려 검사했다가 안 좋은 결과가 나올까봐 검사를 꺼려하는 게 되는 거예요. 또한 사실입니다. For issues. 이슈가 문제라는 뜻이 있어요. 문제들에도. Such as 예를 들어서 climate change, 기후 변화 같은. 자, 뉴스 스토리가 is full, is all 모두 doom and gloom 하면은 gloomy 하면 우울한이거든. doom은 뭐 재앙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둡고 우울하고 재앙적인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은 느껴 depressed 뭘까요? depressed, depression 하면 우울증이에요. 우울한, 우울한, 우울함을 느껴. 그리고 become less interested. 흥미를 덜 갖게 돼. 자, become interested in 무엇에 관심을 갖다는데 덜 가지게 돼요. Taking small personal steps. 작은 개인적인 스텝이 발걸음 단계, 단계를 밟는 것을. To fight, 싸우기 위해서. Ecological collapse. Ecological은 생태계, 생태계의 collapse는 붕괴, 붕괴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기후변화에 대해서도 자꾸 이제 안 좋은 소식 듣다 보면 이미 늦은 거 아닌가? 이미, 이미 늦었어. 어? 이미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렇게 포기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두려움을 주는 뉴스가 문제 더 잘 대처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자, 구 번 풀었니?
네.
답은 오, 잘했어요.
오 번.
십 번, 십일 번 또 좀 풀어볼게요. 음, 자, this policy, policy가 뭐죠? policy는 정책이나 방침이에요. 이 정책은 be based on 무엇을 기반으로 해요? belief 뭐예요? 믿음, 신념. 접속사 that이야. 자, 접속사 that 다음에는 완전한 절, 주어나 목적어가 생략된 게 없어요. 근데 접속사 that 앞에도 앞에 명사 있는 경우인데 이 명사는 추상명사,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신념 눈에 안 보이죠? 이때 접속사 that을 동격의 that이라고 불러서 앞에 나오는 추상명사랑 that절에 나오는 거랑 같다 이 말이야. 어떤 신념이냐? 학생들이 perform 뭐죠? perform은 실행하다, 수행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실행을 해. failure level, 실패하는 수준으로. 또는 submit, submit이 뭐야? 제출하다 그렇지. 제출을 해요. failing work, 실패할 만한 이제 뭐 여기서는 work가 과제겠죠. In part 하면은 부분적으로는인데 large 큰 부분으로는 큰 부분으로는 크게 차지하는 부분으로 뭐 때문에? 선생님들이 그것을 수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뭐 재수강 이런 거 없잖아. 나중에 대학 가면은 재수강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뭐 대학 가서 요즘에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데 쌤 이제 옛날에 대학 갔을 때는 약간 일, 이 학년들은 좀 노는 분위기였어. 일, 이 학년 좀 노는 분위기였어. 군대 가기 전에 남자들은. 그래서 뭐 이제 F 학점을 맞으면은 그 과목은 다시 들어야 돼. 어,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숙제를 내주거나 시험을 쳤는데 뭐 칠십 점 이하는 재시쳐야 된다라고 하든가 아니면은 뭐 과제를 냈어도 뭐 몇 점 이하는 다시 제출해야 된다 하면은 애초에 다시 하기 싫어서라도 어느 정도 이제 기준에는 부합하도록 할 거 아니야. 어, 근데 이제 아니 뭐 시험 쳐야 되는데 시험 공부 안 했어. 딴 것도 할 게 많아. 그러면 이제 포기하고 뭐했다. 딴 거, 딴 과목 이제 하자. 이런 식으로 대충 이제 해버리는 거죠. 어, 그걸로 이제 시험을 잘 치든 못, 못 치든 과제물을 잘 내든 못 내든 그냥 그거를 수락하면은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 비치우드의 학교 선생님들은 reason 동사로도 쓰여. reason이 명사로는 이유인데 동사로는 뭘까? 동사로는 추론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추론하다. 추론하다. 그래도 한 삼 주 만에 학교 가니까 힘들지. <laughs> 약간 좀 피곤해, 피곤해 보여. 아, 나도 월화, 뭐, 아, 노는 것도 힘들더라고. 노는 것도 막 돌아다니잖아. 막 오늘 보강에다 상담에다가 많아, 많아가지고 한 열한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해야 되는데, 빡세네. 자, 추론합니다. 만약에 그들이 no longer, no longer 뭘까?
No longer는 더 이상 무엇 않다. 그러니까 longer가 어, long이 긴, 더, 더 긴, 또는 더 오래. 그러니까 no니까 더 길지 않은 거야. 더 이상 하지 않은 거야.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으면 substandard work. Standard가 뭐죠? Standard는 기준이에요, 기준. 근데 sub가 붙으면 요거는 하위, 하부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준의 밑이니까 기준 미달인 거야. 기준 미달의 과제물을 기준 미달. 그러니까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과제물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으면 학생들은 제출 안 할 거다, 그것을. 어차피 통과 안 될 거니까. 그죠? 그래서 appropriate 뭐죠? 적절한이요. 적절한 support와 함께 그들은 믿어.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어요. 뭐라고 믿냐? 학생들이 will continue 계속해서 일할 거다, 노력할 거다. 뭐 할 때까지? 그들의 퍼포먼스가, 성과가 satisfactory는 만족스러운 것이, 만족스러울 때까지. 애초에 어, 만족스러운 정도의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이제 포기하지 않고 할 거다. 그래서 오 번 하나만 더 볼게요. 십일 번 파란님.
사 번.
네, 요거는 오 번이 오 번. 자신의 의견이 최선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 보자. 음, 자, 만약 네가 continue 뭐야?
일,
어, 계속해. 계속해 하는 것을, 자, 관계대명사가 어떤 것이죠? 네가 생각하는 것을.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기에, 아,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기에 앞에 있는 어떤 것을 꾸며주는 거야? 수식하는 거야. 네가 생각하기에 is best. 최고의 것을 계속해서 한다면 뭐 할 때? 모든 evidence 뭐야? 증거요. 증거와 trustworthy. 요거는 믿을 만한 것이야. 믿을 만한 사람들이 are against. Against는 반대하는, 저항하는 그릇이 있어요. 너에 반대할 때. 그러니까 네가 최고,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걸 계속 하는 건 괜찮아. 근데 어떤 상황에서 모든 증거와 믿을 만한 사람들이 다 너한테 반대해. 너의 생각에, 너의 주장에 반대할 때 이렇게 하면은 너는 are being dangerously. Confident는 자신 있는, 자신감 있는, 자신감 있는 건 좋은데 어때? Dangerously. Dangerous가 뭐죠?
일,
위험하게. 어, 위험하게 자신감이 있는 거야. 뭐야? 자신감이 위험하다. 지나친 자신감이다. 그래서 진실은 뭐냐? that절에 나오는 거야. While은 반면에 라는 뜻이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 become incredibly open-minded. Incredibly 뭐예요?
놀랍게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 뜻이요. open mind가 될 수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can't, 그렇지 않다. can't 다음에 생략이 된 게 can't become open minded가 생략이 된 거야. open mind가 잘 못, 안 되는 사람이 있어. 고집이 센 사람도 있죠. 심지어 after 무엇 후에도 그들이 have repeatedly encountered. have 다음에 과거분사 현재 완료고 부사가 삽입이 됐어요. 반복적으로 encounter 뭘까? encounter는 마주치다, 조우하다. 마주할 때도 lots of 많은 고통을 무엇으로부터? bet. 아까 bet이 내기, 아 베팅하다, 그 뭐야, 도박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내기하다 또는 장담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장담하는 것부터 뭘, 뭘 장담해? They are right. 그들이 맞다고, 그들의 주장이 옳다라고 뭐 할 때? They are not. 그들이 그렇지 않을 때, 뭐 하지 않을 때? 뭐 할 때? 틀렸을 때, 맞지 않았을 때 스스로가 맞다고 장담을 함으로부터 고통을 많이 겪어. 호언장담해놓고서 틀렸어. 그래서 뭐 망신도 당하고 해. 반복적으로 이러면서도 이런 후에도 open mind가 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고 고집이 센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네, 오 번 인정하기 필요하다. 이렇게 골라주면은 돼요.